Hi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한국인은 알면서 또 계속 틀리는 실수 여섯 가지를 볼 건데요. 저도 매일 수업을 하면서 적어도 하루에 한 번은 이런 실수를 접하는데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이런 실수를 몇 개나 하고 있는지 세어보시고 다신 안 틀리도록 꼼꼼히 들으시길 바랍니다. Let's go! 오늘은 원어민이 말하는 한국인 최다 실수 여섯 가지를 볼 겁니다. 첫 번째는 Can you borrow me five thousand won? Can you borrow me five thousand won? 이렇게 많이 얘기하시는데요. 뭐가 틀렸는지 아시겠나요? 바로 borrow, borrow. 이 단어가 틀린 겁니다. 이건 빌려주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자주 사용하는데 왜 틀렸을까요? 이건 바로 이 단어의 특별한 비밀이 숨어 있어서입니다. 의미는 빌려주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지만 주어가 빌린 사람이 되어야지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자면 빌린 사람이 borrow something from 빌려준 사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요. 그래서 아까 봤던 예문에서는 당신이 빌려주다, 나한테 오천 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빌린 사람이 나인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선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거꾸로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주어가 you borrow me 이렇게 사용됐기 때문에 너가 나한테 빌려주는 상황이라 여기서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거꾸로 can I borrow five thousand won from you 이렇게 하시면 가능합니다. 방금 보셨던 것처럼 동사 다음에 빌리는 물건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지만 그렇지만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Can I borrow five thousand won from you? Can I borrow from you five thousand won? 이렇게 하셔도 틀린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거의 반대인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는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lend. Lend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빌려주는 사람이 lend something to 빌리는 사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빌려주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빌리는 사람이 앞에 있다면 borrow, 빌리다 또는 빌려주는 사람이 앞에 있다면 lend, 빌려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I borrowed the car from my brother for one day. I borrowed the car from my brother for one day. 내가 빌렸다. 그 차를 형한테로부터 하루를 하루 동안. 그래서 내가 빌린 거기 때문에 borrowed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My brother lent me his car for one day. My brother lent me his car for one day. 여기선 주어가 형이기 때문에 형은 빌려주는 입장이기 때문에 lend, lent 과거형으로 사용됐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The movie was so long I was boring. The movie was so long I was boring. 이건 제가 최다로 보는 실수이자 native가 들었을 때 제일 이상하거나 또는 큰 오해를 불러올 수도 있는 표현인데요. 간단히 얘기하자면 ing와 ed의 차이입니다. ing는 형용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는 영어가 너무 길었다? 나는 지루한 사람이다 라고 되는 겁니다. 나에 대한 형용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는 지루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꼭 ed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ed인 상태에서는 어떤 상태이다, 나는 어떤 상태에 있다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여기선 I was bored 이렇게 사용하셔야지 내가 지루한 상태였다 이렇게 사용되는 겁니다. You are tired, you are tiring. You are tired. Ed가 상태이기 때문에 당신은 이런 피곤한 상태에 있다가 되고요. You are tiring. ing는 형용사라고 그랬죠. 그래서 당신에 대한 형용사가 되기 때문에 당신은 사람을 지치게 한다. 그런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The spa is relaxing. The spa is relaxed. 여기선 the spa is relaxing. 여기는 형용사가 되었죠. 그래서 이 스파는 편안함을 준다, relax를 시켜준다 이런 형용사가 되고요. The spa is relaxed. ed는 상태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스파는 relax한 상태이다. 그래서 완전 말이 안 되겠죠. 스파가 그런 상태에 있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말이 안 됩니다. 이 스파는 나를 되게 편안함을 준다, 쉬게 해준다 라고 할 때는 relaxing으로 하시는 게 맞습니다. 다음은 I cut my hair. I cut my hair. 이건 많은 사람들이 하는 실수이지만 인지하지 못하고 하는 실수입니다. 재밌지만 아주 간단한 실수인데요. 쉽게 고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실수는 능동과 수동의 문제입니다. 주로 수동을 사용해서 문제지만 이건 능동을 사용해서 문제인데요. 내가 나의 머리를 잘랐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자른 게 되기 때문에 이건 간단하게 수동으로만 바꾸시면 되는데요. I had my hair cut just a little. I had my hair cut just a little. 나는 나의 머리를 잘리는 걸 받았다. 조금만 받았다. 이런 느낌이 되고요. I got my hair cut yesterday.
I got my hair cut yesterday. 나는 어제 나의 머리를 잘림을 당했다. 다른 사람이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수동으로 사용하시고요. 또 비슷하게 I got a haircut from a friend. I got a haircut from my friend. 여기서는 haircut을 동사로 사용한 게 아니라 명사로 사용해서 이런 이발을 받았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헤어컷을 받았다. 친구한테 나는 이런 헤어컷을 받았다. 이렇게 명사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He will go to home at five. He will go to home at five. 주로 저희가 어디를 간다, 어떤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할 때 go to를 사용하죠. 그렇지만 영어에는 언제나 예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룰의 예외는 바로 home인데요. 집으로 갈 때는 to가 생략됩니다. I will go home at five o'clock. I will go home at five o'clock. 나는 집에 다섯 시에 갈 것이다. When will you go home? When will you go home? 너 집에 언제 갈 거야? 그래서 이렇게 to가 생략되는 모습이고요. to가 있으면 틀린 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떤 분들은 여기서 home과 비슷한 house를 같이 사용하면 안 되냐라고 질문하시는데요. house는 예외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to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심지어 어떤 누구의 집으로 주로 많이 표현하기 때문에 house 앞에 누구의 집인지 넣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What is your menu for dinner? What is your menu for dinner? 이건 사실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요. 그 이유는 저희가 한글로 국문으로 말할 때 메뉴라고 하면 어떤 음식을 먹기로 선택했는지 그런 의미로 사용하는데, 그렇지만 재밌게도 영어에서는 메뉴는 그냥 메뉴판을 뜻하기만 합니다. 어떤 음식들을 골라서 먹을지 선택하는 건 메뉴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메뉴는 그런 음식이 다 나열되어 있는 그런 판을 뜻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메뉴 대신에 dish 또는 entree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지만 이것도 굉장히 격식적이고 약간 좀 어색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표현들을 추천드리는데요. What are you going to have for dinner? What are you going to have for dinner? 그냥 간단하게 저녁으로 무엇을 먹을 거야? What are you having? What are you having? 무엇을 가질 거야지만 주로 식당에서 무엇을 먹을 거야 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What dish will you order? What dish will you order? 이렇게 어떤 메뉴를 주문할 거야. 이렇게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I can't find a job. I'm hard. 이것도 정말 많이 듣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요. 어떤 것의 난이도, 힘듦을 나타낼 때는 꼭 꼭 꼭 I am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결국엔 나 자체가 나라는 사람이 어렵거나 쉽다라는 표현을 하게 되고요. 심지어 이런 경우에는 hard가 여러 의미를 갖고 있고 딱딱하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나는 딱딱하다라는 의미로 변합니다. 그래서 어렵다, 쉽다라고 말할 때는 꼭 it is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 상황 자체, 그것이 어렵다, 나를 힘들게 했다라고 할 때도 그래도 그것이 어렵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It is hard to find a job these days. It is hard to find a job these days. 요즘 일을 찾는 게 어렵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내가 요즘 일을 찾는데 어렵다, 힘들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거고요. 반대로 It is easy to order food. It is easy to order food. 음식을 주문하는 건 쉽다. 그런 것은 쉽다. 그래서 어렵거나 쉬울 때 둘 다 it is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바로 한국인들은 알면서도 또다시 하는 실수 여섯 가지를 봤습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